이번 시간에는 과거 시제에 대해서 함께 배우겠습니다. 과거 시제라는 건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동사의 과거형이에요. 바로 예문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I watched the movie. 여기서 동사는 watched. 앞에가 주어. 여기를 보면 뒤에 ed가 붙어 있어요. 이게 바로 과거형이에요. 과거형. 그래서 나는 본다가 아니라 나는 봤다. 영화를. 이렇게. 다음 Noah was happy with the news. 여기서 동사는 바로 was가 동사예요. 끊고 앞에가 주어. Was는 뭐의 과거형이냐면 is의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노아는 행복하다가 아니라 행복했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과거형으로. With는 전치사죠. 그래서 노아는 그 뉴스를 듣고 행복했다. 그 소식을 듣고 행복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칠십오 번. My uncle bought a car last week. 여기서 동사는 bought가 동사고 앞에 uncle이 주어예요. bought는 바로 buy의 과거형이에요. Buy는 사다란 뜻이죠. 그래서 해석하면 나의 삼촌은 샀다. 차를 지난주에. 뒤에는 얘는 부사 양념이에요. 다음, 그래서 여기를 계속 볼까요? 여기 bought 과거형, was 과거형. 다음 In fourteen ninety-two, Columbus discovered America. 여기서 동사는 discovered. 앞에가 주어고요. 여기 보면 ed가 붙어 있죠? 이게 과거형을 나타내요. 과거형이에요. 과거형. 그 다음 앞에 in 바로 전치사 양념도 있네요. 그럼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버스는 발견했다. 미국을. 다음 We helped the old lady. 여기서 동사는 helped, 앞에가 주어. 그럼 우리는 도와줬다. 어, 할머님을 이렇게. 여기서 동사는 helped인데 바로 ed가 붙었죠? 과거형이에요. 과거형. 다음 Kate's babies were very sick last night. 여기서 동사는 바로 were. 앞에가 주어고 were는 are의 과거형이에요. 그 다음에 양념은 very 부사 양념, last night 부사 양념. 여기 보면 여기 위에 볼까요? 여기 last week, last 들어가서 이거 부사예요. 그쵸? Last night, last 들어가서 이것도 부사예요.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케이트의 아이들은 매우 아팠다. 지난 밤에, 지난 밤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보겠습니다. 요 표시. 이것은 뭐뭐의라고 해석을 해요. 이렇게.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래서 케이트의 아이들은 very sick, 매우 아팠다. Last night, 어젯밤에, 지난밤에. 다음, she ordered food an hour ago. 여기서 동사는 ordered가 동사죠. 왜냐하면 여기 자세히 보면 ed가 붙어 있잖아요. 과거요, 과거요, 과거요. 이거는 주문했다라는 뜻인데 해석을 하면 그녀는 주문했다. Food, 음식을 an hour ago, 한 시간 전에. 이 아이는 부사 양념입니다. 다음, Jacob went to New York in April. 여기서 동사는 went가 동사고 양념이 두 개가 있어요. To New York, to는 전치사예요. In 전치사인 거 이제 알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went는 바로 너무 중요한데 go의 과거예요. 그래서 갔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해석을 해보면 제이콥은 갔다. 뉴욕에 사월에 이렇게. April은 사월이란 뜻이죠. 다음, in the past, horses carried luggage and people. 여기서 동사는 carried, 이게 동사죠. 뒤에 보면 ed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ied가 붙어 있네요. 양념은 앞에 in 전치사. 그럼 해석을 하면 past는 과거란 뜻이니까 과거에 horses, 말들은 carried, 옮겼어요. luggage, 짐과 사람들을. 이렇게. 어, 이번 시간에 배운 건 뭐냐면 바로 동사의 무슨 형? 과거형. 보통은 뒤에 이렇게 ed가 붙어 있기도 해요. 보통은. 보통은 볼까요? 여기 discovered, helped, 또 볼까요? 밑에 ordered, 다음 carried. 보통은 e가 붙어 있어요. 뒤에. 보통은 ed가 붙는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규칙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제멋대로인 아이들이 있어요. 제멋대로. 이걸 뭐라고 한다? 불규칙이라고 해요. 제멋대로인 아이들 한번 보겠습니다. is의 과거형인데 was로 바뀌었죠. 이상하게. 또 볼까요? 여기 are의 과거형인데 were로 바뀌었어요. 또 go의 과거인데 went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 또 여기 위에 하나 빠졌네. 여기 buy의 과거인데 bought, 이렇게 자기 멋대로 바뀌어요. 이걸 불규칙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 과거형 배운 것들 어, 영상 보면서 꼼꼼히 복습하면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